광민아, 니 얼굴 계속 찍히고 있어. 이게 유튜브에서 자르기도 가능하더라고.
어, 근데 이렇게 뿌예요?
아, 괜찮아, 이 정도는. 지금 글씨 보이면 되는 거잖아.
이 치는 거 아니야?
치면 아예 자르기 기능이 있더라고, 자르기 기능이.
치면 안 돼요.
유찬아, 확인해봐봐. 어, 에이엑스 제곱. 이거 어때?
그거요?
잘 보여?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그 다음
잘 안 보여?
b 뭐라고 썼어요?
왜 이거냐?
X.
x예요?
어, Y, 이거는
이거는 왜 이거 안 해?
y.
됐어, 그러면.
이거 왜 안 해?
확대, 확대 좀 할까요?
넌 왜 이거 안 함?
응? 지금 찍고 있어. 잠깐만. 음, 돼. 이제 그러면 돼.
그럼 자꾸 흔들리면 위로 올라가는데.
왜 흔들려?
누군가가 만져요.
야이씨!
안 만져요.
이게 있어, 그렇구나. 됐어, 그지?
네.
잠깐만. 얘를 이- 약간 이쪽에서 이렇게 해야 돼. 왜냐면은 이 방향이 좋더라고, 해보니까. 이쪽에서 찍히면은 내가 이제 등져서 안 되고,
각도가 생겼네.
어차피 이렇게 나와도 나는 유튜브에서 다 자르 편집이 가능해. 내가 어제 그렇게 해봤어. 점점 발전하는 거야, 이제. 책 좀 다 펴봐, 한번. 저번 시간에 했던 게 뭐냐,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제곱근.
어, 제곱근이라고 했지, 제곱근. 제곱근이 뭐야?
어떤 걸 제곱했을 때 무슨 값이 나왔을 때 x제곱은 뭐다.
아니, 그렇게 하지 외우지 말라 했잖아.
X제곱은 A.
어, A의 제곱근을 외우라고 했지.
네.
뭐라고?
A의 제곱근.
뭐라고?
A의 제곱근.
A의 제곱근.
어, A의 제곱근. A의 제곱근으로 외워야 된다, 이거. 제곱근은 다른 걸로 하면 안 돼. 어려워. 그, 이거는, 이건 너네 언제 배우냐? 중삼 때 배우지?
네.
또 언제 배우냐, 얘들아, 이거는. 고일 때 또 배워. 그때는 A의 n제곱근. 이렇게 배운단 말이야. 그 제곱근은 얘들아, 이게 제곱했다는 뜻이지?
네.
그 얘 뜻이 뭐라고 했어?
X제곱 A.
어, x제곱이 a가 되는 이 x의 값을 구하는 거야. 근데 x의 n제곱근은 x의 n제곱이 a가 돼.
A.
이 차이거든? 근데 애들이 어려워해. 왜? 개념이 안 들어와 있어서. 다시, 제곱근은, 제곱근은 중요한 게, 아, 뭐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막 그게 아니야. 그냥 뭘 외우는 게 중요하다고? A의 제곱근. A의 제곱근. A의 제곱근. 어제 내가 선생님이 그, 너희들이 이거, 이거 알아, 이거?
이에 이제곱.
뭐예요, 그건?
이 제곱, 얘는?
이제곱.
제곱이
이제곱.
이의 이 제곱.
네.
이의 이 제곱.
이제곱.
그지?
네.
이거를 부산 선생님이 설명할 때 이거를 들어봐. 이의 이 제곱. 이의 이 제곱. 그런다?
진짜요?
어.
발음을.
발음이 돼. 이거 그 사람들은 이거랑 이거 있는 거 우리 이거 읽어봐.
이. 이.
이거 모르면, 이거 안 보면 우리 모르잖아. 그지?
네.
이. 이. 알아들어.
이의 이 제곱,
진짜요?
어.
이의 이 제곱.
그러니까 이거를, 그 이거, 이거 그림 나와. 개콘 같은 데도 나왔어. 근데 이게 내가 설마 설마 해가지고 이제 그 동영상 같은 거 보면 이제 그 부산 쪽 있잖아. 경상도 사람들 강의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 진짜로 이게 이의 이 제곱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재밌었어. 어, 근데 이제 A의 제곱근, 제곱근 뭘로 외워야 돼? 아니, A의, A, A 제곱근.
X, A.
오케이? 그래서 이거 어떻게 써야 된다고?
네.
X의 제곱은 A.
제곱은 A.
근데 중요한 게 A가 단서가 붙어. A가 어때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영보다 크다.
제곱해서 영보다 큰, 작은 수가 있나 없나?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X의 제곱은 A로 우리가 외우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거 꼭 외워라, 알았지?
네.
그러니까 여기서 X는 A의 제곱근은 X제곱은 A를 만족하는 X의 값이야. A의 제곱근은 X제곱은 A를 만족하는 그때 X값을 우리는 A의 제곱근이라고 해. 근데 근이라는 건 이거 많이 들어봤지? 근이 뭐야?
가.
응. 근이 우리가 근 또는 해라고 했잖아.
네.
그게 뭐야?
근데
<laughs> 아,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근데 했던 했던은 근 했던
어우씨. 어, 해 또는?
근. 근.
어, 어, 꼭 이렇게 써야겠네. 또는 근.
근.
어, 해 또는 근이 뭐야? 어떤 값을 대입했을 때 만족하는 값이지. 그래서 A의 제곱근, X제곱은 A에서 이 값을 만족하는, 이, 이걸 이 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을 우리는 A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가니 얘들아?
네.
네. 계속적으로 이 저, 제곱근의 정의에 대해서 계속 해야 된다. 이제 저번 시간에서 두 번째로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지, 그지?
네.
네.
음. 그럼 다 그래서 이제 x제곱근 이제 다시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랑. 어, 구의 제곱근. 뭐니 이건 어떻게 써야 돼 우리가?
X 제곱은 구.
어, x제곱은 구. 이걸 만족하는 x 값은 뭐가 있지?
삼하고 마이너스.
어, 삼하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그러니까 구의 제곱근은 뭐니? 그 뭐라고 쓰면 돼?
X 제곱.
원래 답은 이거야. 근데 많은 사람들이, 많은 학생들이 바로 내다 보니까 나중에 조금 어려워지면은 이거를 못 풀어. 왜 헷갈리니까 그 오엑스 문제 같은 거 내면 무조건 틀려.
특히 뭐 K군 같은 경우는 평소에 잘 풀다가 분명히 시험 때 되면은 아 선생님 헷갈려서 틀렸어요. 그러고 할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야.
K
어, K군. 어?
저 J군이에요.
평소에 잘 풀면 뭐하냐 이거지. 어?
저 J군이에요. 한국 표준어법에 따르면 J예요.
로마자 표기법이야.
그러니까.
영, 영어잖아.
여기는 내 법에 따르면 K군이 알았어?
네.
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평소에 외운다고 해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어떻게 하라고? 아, 이 구의 제곱이니까 x제곱은 구, 그 다음에 x는 삼, 마이너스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야. 이게 가야 돼, 이거. 오케이? 그러면은 십육의 제곱근은 어떻게 써야 돼? x 제곱은 십육.
제곱은 십육.
그래서 x는
사.
사.
야! 어, 사하고
어.
네.
마이너스 사. 두 개지.
네.
제곱해서 되는 건 두 개지, 그지?
네.
어. 그러면은 이제
뭐 지우는 소리 아닌 거야.
아, 눈부셔.
팔십일의 제곱근 마지막.
x제곱은 팔십일,
저 알아요.
어, x제곱은 팔십일, x는
구. 팔십일,
X는 구 마이너스.
구하고 마이너스 구지. 아, 그럼 다시
근데 얘 그냥 구예요, 계속.
이거 마이너스가 끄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기억 맞죠?
어, 나도 못 들었어.
네.
어. 팔십일의 제곱근. 팔십일의 제곱근은 뭐라고?
플러스 마이너스 구.
어, 플러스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구랑 마이너스 구 되는데 바로 이렇게 하지 말고 항상 어떻게 하라고? 우리는 x제곱은 팔십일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x의 값을 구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
이걸 해라. 네.
이 습관이 돼 있어야 된다.
이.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뭐가 생겼냐면은 여기서 x제곱은 이제 이야. 어? 제곱도 이 되는 거.
없어요.
아, 어, 없어요.
어, 우리가 배운 습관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만들었어, 그지?
네.
그래서 어떻게 만들었지, 우리는?
음, 그냥
루트를 숫자로.
어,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
루트.
제곱해서 있는 이가 되는 수 우리는 루트 이라고 정했지.
네.
네.
근데 얘도 플러스 루트가 있으면 뭐가 있는 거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가 된다 이거야, 이렇게. 루트 이와 마이너스 루트 이. 어, 저번 시간에 이거 얘기했죠, 그죠?
네.
음. 그럼 x제곱이 삼이다. 그럼 제곱이 삼이 되는 수가 뭐가 있지, 얘들아?
루트 삼.
음, x는 어, 루트 삼과 마이너스 루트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삼이 있다.
사.
그러니까 루트 삼을 제곱하면 얼마가 될까, 얘들아?
삼.
어, 삼이 되는 거야.
네.
갑자기 헷갈리죠?
네.
제곱했을 때 삼이 되는 수를 우리 루트 삼이라고 했지?
네.
네.
아까 잘 보자, 얘들아. 제곱했을 때 삼이 되는 수는 x 루트 삼이라고 했지?
네.
얘가 뭐랬지? 근이 된다고 그랬지?
네.
루트 삼에다 대입하면 만족해야 돼, 안 돼야 돼?
돼요.
해야 되지, 너.
네.
그래, 루트 삼 제곱하면 뭐가 돼?
삼.
삼. 다시.
오의 제곱근 어떻게 쓰니?
X제곱은 오.
음, x제곱은 오.
오.
그래서 x는 루트 오랑 마이너스 루트 오지.
마이너스 루트 오. 네.
근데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성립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해요.
해야지. 그럼 루트 오의 제곱이 얼마?
오.
오. 마이너스 루트 오의 이거의 전체 제곱도 얼마?
오.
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아, 이거 잘 봐. 어? 뭐야? 아, 루트 안에 있는 수를 제곱하면 이 안에 있는 수가 그대로 어떻게 된다는 사실 알 수 있어?
나와요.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이게 바로 제 루트 정의야. 루트 정의 뭐냐면은 제곱했을 때, 얘를 제곱했을 때 뭐야? 이 안에 있는 수가 나온다는 얘기야. 이게 제곱근이라고. 너 제곱해서 사가 된 수는 우리가 이라고 정했지?
네.
제곱해서 오가 된 수는 어떻게 알아? 모르지?
네.
이거 어떻게 알아? 아, 루트 오를 제곱하면 오가 된다고 정해준 거야, 이렇게. 다시. 루트 오를 제곱하면 얼마라고?
오.
오. 루트 삼을 제곱하면 얼마라고?
삼,
삼.
삼. 왜 루트 삼을 제곱하면 삼이 되는 거야?
x제곱은 루트 삼이니까요.
X제곱은 삼인데 그
x 루트 삼인데 x, 그 x가 루트
어.
X가 루트 삼이랑 마이너스 루트 삼 있어갖고 마이너스 루트 삼을 X에 대입해갖고 푼 거예요.
삼이에요.
어, 그래요. 그냥 각자 하는 말이 맞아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 그지?
이,
어, 이렇게 정의 내렸기 때문에 그래. 그냥 그러면 돼. <laughs> 이렇게 정의 내렸어요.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지만 그냥 간단해요. 아, 얘 루트 오가 제곱은 오로 했을 때 제곱해서 오가 되는 수를 우리 이렇게 쓰자라고 정의한 거야, 그냥. 어? 그럼 루트 육의 제곱은 뭐가 될까?
뷸이요.
어, 육 그대로 나오는 거야. 어? 그럼 루트 십의 제곱은?
신이요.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응?
그럼 답이 뷸하고 신이 되네요.
그렇지. 뷸 and 신. 그지? 어. 뷸의 신이죠. 어. 그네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네는. 어. 어, 깜짝 놀랐어, 그네는. 그러니까 루트 삼은 제곱하면 얼마 되는 거야?
삼,
삼. 루트 칠을 제곱하면?
칠.
칠,
어, 아, 이게 제곱근의 정의야. 아, 루트를 제곱하면 뭐가 된다? 이 안에 있는 숫자 그대로 나온다는 거야. 간단하죠?
네,
음. 그 이제 볼게요, 다시. 이제 뭘 보냐? 제곱근 뜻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곱근의 표현도 했지? 제곱근의 성질. 유의도 했어, 그지? 이제 보자, 이제.
아, 예.
근데 잘 보자, 얘들아. 다시 한번. 너희들 책을. 음.
다시 한번 제곱근은 어떻게 생각하라고? A의 제곱근으로 따져라. 그지?
네.
X제곱은 A라 쓰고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A.